오늘은 지금은 새벽이라서 조금 잔잔하게 했습니다. 사실 잠을 안 잤어요. 잠을 안 잔 상태여가지고 걱정한 것보단 쉽게 나왔음. 여기에 일단 얼음 사도가 안 섞여 나왔다? 그것만 해도 히트기는 하네. 자, 11층인데 아, 잡몹들 엄청 많이 나오네. 와, 야, 잠깐만. 아, 이거 살짝, 응? 아, 이거 막 알려주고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이거. 아이. 여기서만 제가 딱 공개할게요. 예, 제가 준비해둔 비장의 파티가 이겁니다. 뉴비들도 깰 수 있게끔. 그래서 되게 수동적이지가 않다, 저 조합이.
僕をたたえよ。世界を熱狂の
하고 이거 피해주고 타. 에이. 아, 근데 체력은 좀 낮게 나왔네, 얘네들. 버전이라서. 주말에 그걸 해버려가지고 돌파를 해버려서. 아, 번독자 오랜만에 보네요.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번독자는 뭐다?
全部丸見えね。
풀. 이거 하나면 그냥 족밥 되는 거예요. 자, 점마 저쪽으로 틀었죠? 그러면은 이제 점대칭 해가지고 이쪽에서 같이 밀어주는. 오, 야, 씨발, 과버딜 뭔데? 갈 뻔했네요. 오.
覚えたわよ。
여기 진짜 말마따나 나행시 얘네 세 마리만 데려가면 돼요. 자, 침례자죠.
話が通じない叩くまででしょう。
오랜만에 본다, 그죠?
熱々でしょ。
이 조합이 장점이 뭐냐? 어? 불 나왔네? 행추로 지워. 어? 얼음 보호막이네?
はびこりなさい。
향릉으로 지워. 어? 번개네? 얘가 뭐야, 들고 있는 게.
覚えたわよ。
지금 풀 불이잖아. 이러면 클리어가 돼요. 이게 진짜 내가 숨겨둔 필살 조합인데. 맛있다. 어? 풀보호막 켰어? 바로 향랑 나히다 하면은 1분이 남는다. 아.
이거 패배 선언해야겠다. 아, 저는 선생님들한테 패배했습니다. 님들아, 우리 내일 하면 안 될까? 나 지금 눈이 벌벌벌벌 떨려. 나 늙었나봐. 저도 내일 해주셔도 돼요. 우, 쓰레기, 우. 좀 주말이면, 아니 쉬는 날이면 좀. 아! 지금 방장 후두암 걸리고 폐암 말기에 다리 병신에 팔병신이에요. 찾지 마세요. 아! 나 병신! 잠 다 깼다 이제 보니? 이 씹새야, 나 지금 눈 반쯤 감겼어요. 안 그래도 눈 작은데 반쯤 감겨가지고 안 보여. 안녕.